자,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드웨인 존슨 금광산입니다. 반갑습니다.
간단하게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까요?
아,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이제 사우나에서 동석이 형한테 삶은 계란 까주던
너네 계란 먹을래? 계란이 왜 이렇게 퍽퍽해?
삶은 계란이라서
그렇지.
이걸 업으로 해서 계속 열심히 밥 먹고 잘 살고 있는데, 이번 칠월 삼일 날 김재훈 선수랑 창원에서 로드fc 경기를 하게 된 금광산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지금 몸이 굉장히 좋으신데 연세가 어떻게 되시죠?
네, 칠십육 년생입니다. 뭐 올해 마흔여섯입니다.
아, 근데 올해 마흔여섯인 분 중에 몸을 이렇게 유지하시는 분들이 없는데, 아, 김종국 씨, 아, 예.
김종국 씨? <laughs> 뭐 추성훈 씨?
아, 추성훈 씨.
칠십오 년생. 마, 많아요, 생각보다 주변에 찾아보면.
어, 김종국, 추성훈, 드웨인 존슨 같은 라인으로. <laughs> 저도 개인적으로 진짜 궁금해서 물어보는 건데 어느 정도 연세가 들면은 어, 몸 이렇게 유지하기가 쉽지 않은데 어떻게 이렇게 유지하시나요?
네. 하... 중요한 건 꾸준히 하, 해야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운동이라는 게 부상 없이 꾸준히 하는 게 그 쇠질의 또 정석 아니겠습니까?
네. 네. 또 운동할 때 자기만의 팁 같은 게 있으신가요?
일단 제일 첫 번째는 무조건 이제 부상의 어떤 위험을 방지를 위해서 몸 풀거나 스트레칭이나 뭐 웜업 같은 거 신경을 많이 쓰는데, 운동할 때는 저는 웬만하면 큰 부위 아니면은 쥐가 날 때까지 합니다. 그냥 예를 들어 이 두, 삼 두 같은 경우는 하는 도중에 쥐가 나든지 하고 난 뒤 풀었는데 쥐가 나든지 그럴, 그럴 때까지 계속 운동을 합니다.
아, 원래 몸이 지금보다도 더 좋으셨잖아요. 근데 요즘에 이제 체중이 빠진 게 이제 격투기 준비를 하고 계셔서 그런 이유가 있는데, 격투기 준비하면서 몸 운동하는 게 많이 바뀌신 게 있으신가요?
네, 네네. 네네네네. 그렇죠. 정석의 어떤 바디빌딩식의 운동을 근지구력 위주로 약간 무게를 좀 낮춰서 횟수와 그 사이사이에 assault 같은 이런 운동기구로 일 분 정도 쉬면은 저걸 한 사십 초 정도 타고 이십 초 호흡을 하고 다시 운동을 하는 그런 식으로 이제 운동 방법을 바꿨습니다.
음. 원래 하던 보디빌딩 방식은 간략하게 어떻게 되시나요?
집중해서 고립하는 위주로 한다고 하면, 예를 들면 백 킬로그램면 백 킬로그램를 정석적으로 뭐 열 개를 딱, 어, 가슴에 집중을 해서 뭐 잡아놓고 가슴으로만 진짜 밀어서 올린다 생각하고 하는데, 지금은 횟수 위주로 이 무게와 상관없이 내가 그냥 밀어낼 수 있는 힘을 계속 기른다 생각하고 하고
음. 음. 그럼 오늘은 어떤 운동을 하실 예정이신가요?
삼두랑 이제 등 운동을 할 거고요. 그 사이사이에 assault로 계속 타면서 호흡을 돌리고, 끝나고 나면 타이어치기 오백 개랑 덤벨치기 백오십 개씩 십 라운드 그걸 딱 하면 운동이 다 끝납니다.
자, 그럼 오늘 운동하는 모습 담아보도록
격투기 시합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근력 운동에서 근육을 키운다기보다는 근육을 오랫동안 이제 쓸 수 있게 좀 운동을 하려고 해서 횟수 위주로 저는 많이 하거든요.
음.
자세보다는. 원래 예를 같으면 잡아놓고 뭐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걸 정석적으로 하다가 그 다음부터 그냥 계속 호흡에만 신경 쓰고 계속 당겨 내리기만 합니다.
네.
밴드 하나면 한 사십 개에서 오십 개 정도? 처음에 한 삼 세트는 이제 이런 식으로 몸을 풉니다.
음.
그리고 제가 항상 매 운동마다 빼먹지 않고 계속 사이사이에 하는 게 이제 fast pull을 하거든요. 후면 삼각근이 워낙 이게 잘 발달이 안 되는 부위다 보니까 매 운동마다 저는 계속 합니다. 이거는 밴드로 한 이십 회에서 많이 하면 한 사십 회 정도, 본 운동에 지장이 안 갈 정도로 약간 자극이 온다 싶을 때까지만 뭐 이쪽으로 당기나 더 위로 당기나 해봤는데 저는 딱 이 눈썹 위치가 이 후면에 제일 자극이 많이 가더라고요. 그래서 좀 많이 올라왔습니다. 지금 후면, 후면 삼각근이.
아우.
스파링도 좀 해야 되고 해서 어쨌든 당분간 시합 전까지는 데드는 그런 식의 무리하게 안 하고, 시합 끝나면 이제 제가 다이어트를 한번 했다가 이제 그때 bulk up을 다시 할 예정이라서 그때쯤부터는 이제 아마 스트렝스 훈련을 좀 같이 섞어서 할까. 약간 앞으로 내려서 그냥 등에 좀 자극이 많이 가게, 하체는 웬만하면 숙이지 않고 약간 good morning 비슷한 자세라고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lat pull 하면서 한 덕분에 디스크 터지고 난 뒤로 재활에 도움도 많이 된 것 같아요. 무게를 가볍게 해서.
이 자세가 잘못하면은 디스크가 생기는데 또 역설적으로 디스크를 회복하려면 이런 자세가 좋더라고 하더라고요.
예, 맞죠?
예.
참 괜찮은 운동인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이렇게 끝나면 이게 assault라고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고, 어, 유에프씨나 이런 운동 영상에 보면 아마 보셨을 수도 있습니다. 이게 의외로 보기보다 좀 힘들거든요. 이게 이제 하체에 계속 자극 운동을 주기 위해서 일부러 이제 상체는 안 쓰고 하체로만 돌아와서 들어가기 전에 face pull하고,
사실 이 동작을 자주 하면은 어깨 아프신 분들이 어, 꽤 있으신데 그쪽은 괜찮으신가요?
처음에는 저도 그냥 이렇게 완전 벌려서 당기면은 어깨가 물리거든요. 잡아, 약간 잡아놓은 상태라면은 어깨는 안 물리고 얘만 당기는 거니까 어깨는 저는 오히려 가동 범위가 조금 더 좋아졌습니다.
음.
운동,
와, 이거 엄청 뻑뻑할 것 같은데.
운동 뭐 솔직히 시간이 없어서 못한다, 뭐가 없어서 못한다 하는데 하려고 하면 이런 식으로 방법 다 찾아내서 합니다.
그쵸, 이거는 사실 집에서도 할 수 있는.
그리고 예, 제가 집에서 그래 <clears throat> 요즘에 풀업하는 그 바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 저 밴드를 걸어놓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러고 하루 종일 앉아 있습니다. 집에 있을 때는 그냥 계속 합니다. 이렇게 쥐날 때까지. <laughs> 이것도 집에서.
그래서 그런지 전완이 진짜 좋으세요.
그 다음에 뭐 해머클 한다 생각하고 또 아무 생각 없이 이러고 티비 보고 있습니다. 하다가 도저히 못 당긴다 싶으면 그냥 잡고 있다가 그냥 또 반대 바로 또 걸고. 그리고 제가 진짜 제가 혼자 운동하면서 느낀 건데 <clears throat> 운동하실 때 힘들다고 인상 쓰시잖아요. 막 이러잖아요. 더 힘들어집니다.
아, 그런가요?
약간 표정을 <laughs> 조금 밝게 하면 이게 조금 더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지?
아.
그 단계를 좀 넘어가지는 어떤 그런 게 생기더라고. 제 나름 해보니까 방법이. 본인들 몸에 좋아서 본인들이 다들 하고 싶어서 하시는 운동인데 굳이 인상 쓰면서 그까지 하실 필요는 없잖아요. 재밌고 즐겁게 해야 내 몸에서도 그렇게 받아들이니까 뭔가 과학적인 근거는 없지만 이 뇌에 스트레스를 안 주고 본인이 스스로 즐겨야 되니까 그것도 아마 제가 볼 때는 어느 정도 영향이 있지 않을까.
금강사님 보시면은 이제 이미지가 남들이 보면 인상을 잘 쓸 것 같지만, 어, 실제로 보면은 이 근육 자체가 이 웃는 근육이 잘 발달하신 것 같아요.
제가 제일 처음에 이 일을 시작했을 때 촬영장을 갔는데 사채업자로 갔거든요.
아,
문을 열고 들어와서 아, 왜 뭐 큰 소리를 치고 막 화를 내야 되는데, 아, 촬영 감독님이 아니 웃, 웃, 웃지 말고 화, 화를 내세요 <laughs> 그러더라고요. 저거 저 화내고 있습니다 했더니 아니 그러니까 아 그러고 보니까 얼굴이 웃는 상이구나.
사채업자가 찾아왔을 때 사채업자가 웃고 있으면 그것도 나름 더 무서울 것 같은데.
운동 계속하겠습니다.
네.
<laughs>
Yeah, yeah, let's go. I ain't the first with the curse, with the thirst that I wanna be better, not worse, man it hurts. I'm on this earth with my words and I put them all together, insert, cause I wanna have worth. Working hella hard till they put me in the dirt. Gonna go far.
순간 진짜 뭔가 쑥쑥 들어올 때 영상에 있던 김재훈 선수가 뭔가 인파이팅으로 들어오는 느낌 비슷하게 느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재밌었습니다.
아, 재밌었습니다. 아, 일단 숨 좀 쉬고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어, 길다. 야, 아, 너무 긴데?
네, 저는 좀 길어서 저는 다른.
She laughing and dancing, hanging on my what she asking to crash with me, smash with me, she savage, she wants cash money, and she knows that I live lavishly. Uh, I wanna live, I'm cold inside, give all I have just to feel alive. I fight to live, I fight to strive. One day I'll have what I want. I want the whole world in the palm of my hand. I got a plan, I'm the man, now I'm teaching the game, a veteran, better than anybody else who tests me. I'm ready, looking at my hand and it's steady. I'm trending, ascending and blending, lyrical bending. Now I'm spreading and getting my name out now. Yeah, they hearing me loud. All the crowds repping the sound. I'm hitting the ground running, up and coming, ain't nothing.